오르실 분은 저 멀리 서울에서 오셨습니다. 참 평생을 대한민국을 위해 열심히 일하셨고요. 이제 진짜 마지막 남은 참 정치인 조원진 당선시키기 위해서 지금 대결도 안 가시고 대구에서 불철주야 애써주시고 계십니다. 전 국회 임덕기 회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사회 보는 분이 저보고 서울에 살다가 여기 오니까 서울서 온다고 지금 소개를 했는데 저는 고향에 왔습니다. 대구 경북이 대한민국의 나라를 세우는데도 앞장을 섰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 나라를 가난에서 구해줄 때도 대구 경북이 중심에서 앞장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향이 경상도 문둥이라는 소리가 당당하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런데 요즘 와서 저를 아는 서울에 같이 사는 원로들을 만나면 대구 정신이 다 어디로 날아가 버렸지? 이런 말을 듣습니다. 대구 정신이 어디 갔는데? 내가 당당하게 지금도 대한민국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무슨 소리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분들 얘기가 대구 사람들이 아주 훌륭하고 경상도 분들이 정말 의리 있는 분들인데 요즘 와서 보니까 선거를 할 때 보니까 이상한 방향으로 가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선거는 좀 잘못하는 것 같아. 그냥 그때그때 기분 내는 대로, 기분 나는 대로 아무나 그냥 찍어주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지역에서 국회의원을 뽑고 이 지역에서 도지사를 뽑아놓으면 이 지역의 숙원 사업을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할 텐데 자기 개인의 정치적 인기를 늘리기 위해서 엉뚱한 짓을 하고 다녀요. 그리고 이 지역에서 뿌리를 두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앞장서서 고함을 지르면서 내려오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래서 배신할 줄 모르는 경상도 기질이 왜 배신을 하느냐 이런 얘기를 듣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끄럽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올바른 길이 아니면 가지 않았고, 그야말로 좀 무뚝뚝하기는 해도 의리의 사나이들이 모인 곳이 경상도라고 자부해왔는데, 요즘 정치꾼들이 몇몇이 나서가지고 배신을 일삼는 바람에 경상도 기지를 다 팔아먹어버렸어요. 제가 이승만 박사 때부터 지금까지 정치 주변을 쭉 살펴봤는데, 이승만 대통령이나 박정희 대통령 같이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정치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정치하는 희생정신을 가진 사람이 별로 없다고 느껴왔는데, 어떻게 하다가 우리 조원진이라는 사람 만나고 보니까 박정희 대통령을 가장 많이 닮았지 않느냐. 닮았다고 해서 얼굴을 닮은 게 아니에요. 박정희 대통령의 국가민족을 위하는 희생정신이 비슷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이가 80하고도 7살이에요. 집에 가만히 좀 쉬어야 될 형편인데, 몸이 아무리 불편하더라도 우리 고향 사람들이 이번만은 선거를 똑바로 해주십사 하고 부탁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들 가만히 살펴보면 국회의원 하겠다는 사람들이 금배지 하나만 달고 거들먹거릴 수만 있다면 나라가 망해도 눈도 안 깜짝거릴 사람들이야. 이런 애국심 없는 사람들을 국회에 내보내놓고 우리 국민들은 정치가 엉망이다. 정치는 삼류다. 대한민국의 정치 말고는 다 1등 가는데 정치 때문에 3등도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선거만 똑바로 하면, 유권자로서의 주인 행사만 똑바로 하면 이 나라 정치도 바로잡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조원진 후보를 만났다는 것은 경상북도 대구시의 체면을 되살릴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이 손해를 보고 개인이 어떠한 고생을 하더라도 이 나라의 정치가 바로 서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7년 6개월 동안 아스팔트에서 고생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국회의원 자리도 기꺼이 던져버렸어요. 이러한 지도자라면 우리가 본인이 어디가 숨어 있더라도 찾아가서 우리 지역을 대표해서 정치 좀 해 주십사 하고 부탁을 해야 될 형편인데 아직까지 그 진위를 몰라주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여기 왔었습니다. 오랜만에 고향에 오니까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세상은 발전할수록 좋고 살기 편해질수록 좋지만은 정신은 변하면 안 됩니다. 경상도의 기질, 이거는 절대로 버릴 수 없는 우리의 가치입니다. 여러분, 우리 조원진 후보를 이번에 선택해 주신다면 그동안에 훼손됐던 경상도 기질을, 경상도의 굳굳한 애국심을 다시 되찾는 기회가 될 걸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늙은이가 고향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목이 터지라고 호소하는 이 마음을 10분 이해해 주시고 우리 조원진 후보를 이번 4월 10일 선거에는 대한민국 국민 너희들이 봐라! 우리 경상도 기질 아직 안 죽었어! 우리 무시하면 안 돼! 이런 것을 보여줘야 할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박수로 화답해 주시는 걸로 봐서 4월 10일에 우리 조원진 후보는 국회의원이 되는 걸로 확실히 믿고 오늘 밤부터는 제가 편안한 마음으로 잠을 자고 밥을 먹더라도 목구멍에 잘 넘어갈 수 있을 걸로 믿어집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향에 계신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 조원진 후보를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면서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